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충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. 누구나 쉽게 먹을 수 있는 재료들이니 꼭 참고해보세요. 첫 번째 음식은 치즈입니다. 치즈는 칼슘과 인이 풍부해 치아의 법랑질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치즈를 먹으면 입안의 산성을 중화해 충치를 유발하는 환경을 줄여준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식사 후 한두 조각만 가볍게 섭취해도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녹색 채소, 특히 시금치와 브로콜리입니다. 이 채소들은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해 치아와 잇몸의 유지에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. 또한 식이섬유가 많아 씹는 과정에서 침 분비를 촉진해 치아 표면을 자연스럽게 세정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하루에 한 번 데치거나 샐러드로 즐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 음식은 무가당 요거트입니다. 요거트에 들어있는 유익균은 입안의 유해 세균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며 칼슘과 단백질도 풍부해 치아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. 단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한 컵 정도 섭취하시면 좋습니다. 이 식품들은 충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이미 충치가 진행 중이라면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. 이 내용은 일반 정보이며 의학적 진단과 치료는 전문가 상담이 필요하며 병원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